현대현대 어느 날 한 소녀가 할아버지네 집으로 놀러왔어요.
할아버지, 이거 뭐예요?
어이쿠, 우리 손녀 왔구나. 아니, 이 책은 아부다비 온누리 교회에 관한 책인데 이 책을 도대체 어디서 찾은 거니?
아부다비요? 그게 어딘데요?
허허, 기다려보거라. 어디 보자. 아부다비가 어느 곳인고 하면,
우와, 사막이다!
그래, 아부다비는 멋진 사막이 널린 땅이란다. 때문에 온누리 교회에서 가끔씩 사막으로 가 기도회를 열기도 했지.
사막 기도예요?
사막에서 교인들이 모여서 함께 찬양을 하고 말씀도 나누는 것이란다. 해가 지고 나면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감상하며 아, 광야에서의 기도란 이런 기분이겠구나 생각을 했었지.
이 사람들은 다 누구인가요?
세계 각곳의 사람들이지. 아부다비 온누리 교회에 있었을 때는 이스라엘, 부르키나파소, 네팔, 오만, 이집트 등의 많은 나라를 다니며 복음을 널리 전파했단다.
아, 그렇게나 많은 나라를 다녔다고요?
다 주님의 은혜인 거지. 여러 나라를 다니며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의료봉사도 하면서 함께 밥을 먹는단다. 너도 아울리치를 좀 가보면 좋으려만.
코로나 때문에 아쉽네요. 이 그림은 뭔가요?
주님께서 아부다비에 온누리 교회를 보내신 큰 이유 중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한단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labor camp의 해외 근로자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는 거지. 이 하레비는 이레베도 크리스마스 때 목소리 연기를 좀 선보인 적이 있었지. <clears throat> 참 좋은 추억이었어. <laughs>
Labor camp에서는 뭘 했는데요?
여러 나라의 찬양을 부르고 같이 춤도 추고 밥도 함께 먹는단다. 이 날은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의 형제들로서 같이 지내는 거지.
아부다비란 아주 신비로운 땅이네요. 왜 그곳에 교회를 세웠을까요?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려는 하나님의 큰 뜻이 아닐까 싶구나.
언젠가 아부다비에 가게 되면 꼭 온누리 교회에 들려야겠네요.
<laughs>
맛있는 꿈을 그려봐요. 행복한 꿈빛 파티시에 꿈을 향해.
아부다비 온누리교회에 10주년을 기념하는 케이크를 만들어봐요.
A few moments later.
Wait, it's Tabby.
내게 주어진 여덟 마디 난 찬양해 주님의 이름으로. And every time when I'm so lonely 내 맘을 이끄시는 믿음으로. 복잡한 세상에 나의 빛 되신네. 사실 난 필요해 너의 그 사랑이. It could be cruel sometimes 하지만 놓으시지 않네. We've come a long way. 지난 10년이 힘들었어도 Thorns and scars 견뎌내 crucified Jesus the Lamb light it up like a lamp. We ain't camp but we can make a better world. 주님 다시 올 때까지 be brilliant, keep your pace resilient. Ain't nobody stop us as Jesus is our savior. We've come a long way. 지난 10년이 힘들었어도 Trust the truth 말씀을 읽어 오늘도.
오래오래 오래도록 늘 함께 하셨네. 오래오래 오래도록 우리 노래하였네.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Wait. It's Tabby.
I'm gonna make you like a name over God and wake the land up here. Say, oh God, bring up the message in a voice to praise forever and ever, ever and ever. Bow down, got three time, go get 'em ace to the works if gonna the jump out, I'm only ready and set the 널리 널리 온누리에 돌아가는 곳에서 필요한 건 딱 하나. 변해가던 이곳 사이자를 지킨 예배다. 하나님은 사랑이란 말은 절대로 가지 않을 거야. 나에게 가는 okay long way, no one to be afraid of, but till the day end gonna.
Wait. Tabby.
오래 오래 오래도록 늘 함께 하셨네. 오래 오래 오래도록 우리 노래하였네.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Like the way you did always all day, 우린 안에 you'll forever stay. 시간이 지나왔듯이 이끌어왔듯이 이곳에 있네 여태 그랬듯 이대로 찬양해.
Wait. It's Tabby.
오래 오래 오래도록 늘 함께 하셨네. 오래 오래 오래도록 우리 노래하였네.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하나, 하나, 둘, 셋.
오래 오래 오래도록 늘 함께 하셨네. 오래 오래 오래도록 우리 노래하였네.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 Shout out to 온누리 everybody.